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요한복음 십팔 장 구 절 말씀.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요한복음 십팔 장 구 절 말씀. 예수님께서 귀하신 보혈을 흘려 구원하시는 대상은 아버지께서 창세전에 택하사 아들에게 주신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일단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시고 나서 누가 스스로 십자가 사랑을 깨닫고 예수님을 선택하나 보신 후 인간의 자유의지에 의한 선택을 근거로 구원받을 자, 못 받을 자를 나중에 결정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라면 너무나 허술하기 짝이 없는 불완전한 구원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결코 인간의 자유의지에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인간의 자유의지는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대로 죄를 짓는 의지일 뿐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하고 무능력한 의지입니다. 오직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과 창세전의 택하심에 달려있고 하나님께서 불가항력적으로 믿음을 선물로 주셔야만 가능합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 말씀. 즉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자들은 그 중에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고 반드시 예수님께서 구원하셔서 천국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은 후회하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 안에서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런 기쁨으로 기뻐하며 주님의 임재 속을 걸어갑니다. 할렐루야.